제삼 과 침례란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고 했습니다. 침례는 결혼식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가족, 친지, 이웃의 모든 사람을 초청해 놓고 결혼식을 올림으로 공식적으로 부부임을 선언하게 됩니다. 침례는 우리가 구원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모든 성도들 앞에서 선포하는 예식입니다. 침례의 의미. 첫 번째, 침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주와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나 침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침례의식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살아나서 새 생명 가운데 행해지는 것을 세상, 세상 앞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침례교인의 권리. 교인은 등록교인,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교회에 등록한 교인과 침례교인, 등록 후 침례를 받은 교인으로 구별됩니다. 침례교인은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만 이십 세 이상의 침례교인은 공동의회의 회원권을 가지게 됩니다. 침례를 받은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첫 번째, 성령의 세례. 모든 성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아버지의 약속, 즉 성령과 불로 침례를 받을 권리가 있으며 또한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이는 초대교회 신자들이 일반적인 영적 체험이었습니다. 이 체험은 삶과 봉사를 위한 권능이 입혀지며 은사가 주어지고 사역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이 체험은 거듭남과 구별되며 동시에 후속적으로 오는 체험입니다. 두 번째, 성령 세례의 체험. 성령 세례는 방언과 함께 다음과 같은 체험을 동반합니다. 첫 번째, 성령의 충만함. 두 번째, 하나님을 향한 깊은 경외심. 세 번째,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과 잃어버린 영혼을 위한 더 능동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네 번째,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됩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세 번째, 성화. 성화는 이중적 의미를 가지는데, 첫째는 악한 것으로부터의 분리요, 둘째는 하나님께 대한 헌신의 행위입니다.
성경은 거룩한 삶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침례와 성령 세례를 받은 자는 성령의 능력에 의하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명령을 준행해야 합니다. 성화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그와 함께 하나됨을 깨닫고 믿음으로 연합된 사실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유일한 주인이 되심을 매일같이 인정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성령의 지배 아래 계속적으로 자신을 맡김으로써 실현됩니다. 이것으로써 침례란 무엇인가 제삼 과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